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택배라고 합니다. 택배. 제가 새로운 조합법을 하나 알아내 왔어요. 칼로 인해서 만들 수 있는 최강의 무기, 마인크래프트 역사상 그 최고의 무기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 절대 어그로 아닙니다. 제가 어그로 아닌 거를 여러분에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어그로 끈다는 거면 저 군대 오 년 동안 갔다 오겠습니다. 예. 이제 그걸 위해서는 광물들이 필요해요. 광물들. 이제 광물들이 필요한데 어 뭐 나무도 되고요, 돌도 되고, 철도 되고, 다이아도 되고, 네더라이트도 됩니다. 야, 진짜 여러분들 궁금하시겠다, 그죠? 아, 제가 보여드릴게. 여기 있는 돌들로 지금 다 만들어내면 돼. 어, 시간이 아까우니까 빠르게 보여드릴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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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따, 디. 우! 와, 겨우 끝났네. 이제 이거를 조합을 하면 돼요. 자, 막대기 요만큼 나왔죠? 자, 요렇게 하면 칼이 이만큼 나와요. 근데 칼 솔직히 이만큼 만들 필요 없어. 그냥 여덟 개만 만들면 돼요. 그러면 아이템이 하나 나옵니다. 영롱하지 않나? 여러분들 영롱하지 않습니까? 제가 만들어낸 건 최강의 무기 부메랑입니다. 자, 아까 저기에 많은 저의 양식들이 초원을 뒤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양들에게 제가 부메랑을 날려보겠습니다. 슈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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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르륵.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아이템 칸이 없으니까 자꾸 실패하는구나. 슈르륵. 아, 무조건 한 방에 다 보내버릴 수 있어요. 슈르륵. 보이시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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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와우. 근데 이게 단계별로 달라요. 단계별로. 어? 이건 무슨 소리야? 단계별로 다르다니. 아, 이거 택배가 헛소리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달라요. 지금 보시면은 슉, 소가 한 방에 죽긴 했어요. 하지만 이 거리를 보세요. 이게 거리가 길어집니다. 제가 지금부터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돌아다니고 있는 와중에 또 이렇게 철을 찾았어요. 이 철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철검을 만들잖아. 이 철검을 만들 때 보통 이제 철이 몇 개 들어갑니까? 퀴즈입니다. 두 개 들어가죠. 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자, 여덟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총 열여섯 개가 필요하죠. 근데 지금 여섯 개 캤으니까 열 개만 더 캐면 돼요. 어, 열 개만 더, 열 개만 더. 와, 근데 철이 다닥다닥 붙어있네? 어, 아주 훌륭해. 자, 이러면은 철이 열한 개, 다섯 개만 더 구해봅시다. 철철 철철철 철철 철철 에이 철철철철 철철철 철철 빠삐코. 아, 아, 빠피코 먹고 싶은데 갑자기? 빠피코 빠피코. 그 내가 저기 우리 동네 저 앞에 슈퍼에 그 쭈쭈바 맛있게 하는데 알거든. 아, 오랜만에 쭈쭈바 진짜 먹고 싶다. 그 여름이 아닐 때 왜 그 시원한 거 먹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씩 있잖아. 어, 철이야, 철. 철이 이렇게 많으니까 스토리 진행이 빠르구만. 컨텐츠 진행이 빠르니까 아주 훌륭해. 일단 여기 방패를 만들어. 난 지금 방해를 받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태태태. 자, 이제 여기서 철을 나눠서 구워줄 거예요. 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근데 석탄 좀 더 필요하겠는데? 어? 바로 옆에 또 있어주네. 야, 오늘 컨텐츠 사기적이야. 오늘 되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되지 않나? 아주 그냥 나이스. 오케이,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자, 여기에다가 이제 만들어주면 돼요. 뭐를? 철검을. 철검을 만들었으면 뭐다? 바로 또 부메랑을 만들어줘. 와우! 돌 부메랑, 부메랑을 이제 날려가지고, 아, 돌이래. 철 부메랑이 나왔죠. 어, 철 부메랑을 가지고 이제 밖에 있는 스켈레톤을 사냥해주면 됩니다. 저기 creeper도 있군요. 맞아라! 그렇지! Creeper 너도! 어, 뭐야. 왜, 아, 여기 있구만. 어, 다시. 맞아라! 그렇지! 이렇게! 와! 이러면 이제 경험치 따놓은 당상이죠. Creeper에서 나오는 화약도 따놓은 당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는 거야. 후루룩. 그렇지. 이것도 후루룩. 그렇지. 그렇지. 아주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 무기. 이 무기 아주 훌륭해. 근데 또 이제 철도 받고 돌도 보고 철도 보고 그 다음은 또 이제 다이아도 봐줘야 되지 않습니까? 다이아도 바로 봐야지. 근데 다이아를 캐면은 다이아 캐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매직! 자, 여러분 마법이에요. 마법! 마법! 자, 이렇게 다이아로 만들어진 칼을 제가 꺼내왔습니다. 아, 꺼내왔대. 아, 만들어왔습니다. 아, 아니지. 매직이었습니다. 와우. 이 부메랑이 날아갔다 돌아오는 그 거리가 훨씬 더 길어요. 그 다음에 다이아는 엄청 특수한 기능이 있어. 바로 땅이 파집니다. 보여드릴게요. 몬스터, creeper, 잘 가라! 그렇지. 와, 멀리 날아간다. 와, 엄청 멀죠? 야, 근데 이제 보여드려야지, 땅 파는 거. 어. 갈린다, 갈려. 다 갈아먹습니다, 지금. 와, 여기 다 뚫렸어. 뭐야?
와, 우와, 뭐야? 이야, 와우. 이렇게 다 뚫, 다 뚫고 있어, 지금. 이렇게 하면 여기 수루룩 다 뚫고 있죠, 지금? 와, 진짜 칼로다가 못하는 게 없다, 칼로다가. 이 부메랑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와, 쭉쭉쭉쭉. 와, 다 부셔버렸어. 와, 여기 밑에 뚫리는 거 봤어요? 다 뚫려, 다 뚫려. 야, 완전히 다 뚫려. 그냥 다이아 캐고 싶으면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요 횃불, 횃불만 이렇게 들고, 횃불만 이렇게 들고, 이것만 들고 그냥 내려가면 돼요. 와, 다이아도 봤으니까 뭐 봐야겠어요. 마인크래프트의 끝판왕 광물 netherite. Netherite로 만든 부메랑도 봐야겠죠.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음, 매직. 와우. 와, 또 마술 성공. 마술이 또 성공해버렸어요. 야, netherite로 만든 거 보십시오. 모양, 때깔 완전 빛나지 않습니까? 영롱합니다. 그냥 보라색으로다가, 검은 보라색으로다가 그냥 아주 그냥 영롱해요. 어. 자, 한번 날려봐야지 또. 와, 우와, 뭐야? 어디까지 되는 거야? 오, 와, 대박이다. 주르르륵. 와, 아니 근데 이게 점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이게 기능이 조금씩 더 좋아져. 아니, 아까 전에 다이아까지만 해도 이 블럭들이 안 났는데 netherite부터는 블럭이 나와요. 오오오, 와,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차라라라락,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차라라라라락 차라라라라락 차라라라라락. 아주 훌륭해. 이 아이템 아주 훌륭하다. 어? 잠깐만, 저기? 와! 다이아 보소? 다이아가 나와버렸잖아. 와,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이아 부자가 될 수 있잖아. 와, 에메랄드도 있고 다이아도 있고. 이 아주 매력적인 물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엄청난 무기를 알아낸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와, netherite가 이것도 뚫어? 아, 잠깐만, netherite가 이것도 부실 수 있다고? 지금 밑에 뚫린 거잖아. 와, 와, 대박이다. 와, netherite가 이것도 뚫습니다, 여러분. Wow, wow, wow. 와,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엄청난 무기를 제가 발견한 것 같죠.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여러분, 오늘 저는 이렇게 엄청난 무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준다면 진짜 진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로 떨어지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점프! 휘! 오늘 영상 끝!